진짜 길다, 진짜 길어. 오, 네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 뼘, 여덟 뼘. 빨판이 내 눈만큼 큰 것 같아. 나보다 더 큰 것 같은데. 오, 오, 어, 어유, 어유 길어, 아유 길어. 꾹꾹꾹꾹꾹꾹꾹. 이십 분입니다. 됐다, 됐다. 오, 야, 잘 익었다. 오, 와, 오, 우와, 오, 음. 자, 안녕하세요, 쏘영입니다. 오늘 먹을 음식은 대왕문어 랍스타 해물찜 준비를 했습니다. 불닭볶음면도 좀 깔아봤습니다. 그럼 맛있게 잘 먹을게요. 먼저 음료부터 딸고 갈까요? 콜라. 아, 장갑 장착. 오늘 너무 잘 익은 것 같아, 문어가. 꼬랑지 꼬랑지 꼬랑지. 역시. 와. 어, 맛있어 맛있어. 음, 음, 맛있어.
오늘 문어 진짜 잘 삶아졌다. 아, 음? 랍스타. 이야, 요거 일단 한 입. 샥. 우와. 우와. 어, 됐다. 요걸 소스 살짝 찍어서 내장에 숟가락으로 내장 퍼서 와, 랍스타랑 불닭볶음면의 만남. 음, 남은 부드러워. 먹방 끝나고 망치 두들겨서 먹을게요. 딱 이 사이즈가 제일 뜯기 힘들어. 와, 어니언 소스. 얘가 진짜 잘 어울리거든요. 아하. 음. 문어도 한번 찍어볼까? 이야.
어, 맛있어. 면, 갈비랑 불닭볶음면이 소스까지 막 발려가지고 촉촉한 거 봐봐. 가리비 쫙 올려서 <laughs> 가리비 먼저. 어. 음. 아, 가리비. 와, 끝에 가니까 맵네. 와, 매워. 오늘 이렇게 대왕 문어 해물찜을 먹어봤는데요. 여러분들 불닭볶음면 오랜만에 먹으니까 왜 이렇게 맛있니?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